은우! 은우 사마. 다음 역이 센트럴이래요. 다음 역이 센트럴이래요.
야, 애 내리라고 돼 있어.
어, 우리가 거기서 환승해야 돼요. 와,
야, 여기, 야, 여기 우리 왔어야 했네.
여긴 노다지야, 자기야. 대박인데요?
귀여운 애였어?
와, 썬구리도 있어. 난 미니소가 그리웠다고, 나는. 이렇게 식기를 물에 적셔서 닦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차로 그냥 섞어서 마시면 되는데 사실 되게 뜨겁고 옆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laughs> 되게 불안한 눈빛이었어, 맞지?
<laughs> 맞아. 현지인의 눈빛을 우리가 읽어버렸다고. 이렇게 보면은 메뉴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체크를 다 해가지고 이렇게 받고 어, 괜찮은 가격, 가성비 있는 것 같네요. 두 명이서 먹는데 혹시 몰라 그냥 양이 적을 수가 있어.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많이 시켜 드시는 걸 수도 있어.
그래서 옆자리는 되게 많이 시켰기 때문에 첫 그게 나왔어.
첫 메뉴
딤섬이 간장이랑 같이 나왔어요. 간장이 맞겠죠? 담궈 보렵니까?
기미 해보겠습니다.
네.
이거 찍어야겠지?
어. 짜면 어떡해?
어, 짜, 짜면 어쩔 수 없다. 음, 음, 음.
맛있어요? 오.
안에가 그게 있네.
네.
크리스피 그게 있네, 안에. 음, 음.
다행이다.
맛있고, 겉에도 막 걱정할 만큼 물컹한 게 아니어서, 어.
응. 아, 다행이야, 다행이야.
나, 내 식감 되게 맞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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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Good, good. 잘 시켰어요? 이거를 시키십시오. 담궈 보렵니까?
네, 담궈볼게요.
음.
오,
조금씩 먹어. 입에 안 맞을 수 있으니까.
음.
아뜨주의.
음, 맛있는데?
쫀득쫀득.
음. 아까 그 창펀은 조금 우들우들한 느낌인데 얘는 조금 더 감자떡 같이 쫄깃쫄깃하고 진짜 호불호 없이 맛있네?
음. 음, 다행이야, 다행이야.
이런, 어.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와,
음. 많이 먹기에는 조금 뜨거워. 어때?
진짜 맛있는데?
맛있지?
나는 좀 걱정했는 게 한국에서 먹었던 하가오가 입맛에 안 맞았거든? 근데 여기 하가오가 진짜 맛있어.
첫 번째 창펀이랑 비교하면 뭐가 더 맛있어?
저는 굳이 굳이 다시면 창펀?
나도, 나도, 나도.
맞죠? 창펀이 맛있었어. 이게 베트남식이었나요?
맞아, 맞아. 뭔가 식감이 있어서 난 좋았어. 우리 왔다 갔다 왔다.
우후. 음까이. 닭발밥이 나왔어요. 예상 못했는데 전 닭발은 못 먹거든요.
나도, 나도.
밥만 먹어야 될 것 같은데요?
기영아, 맛이 어때? 잠시만.
어, 연잎을 이렇게 해놓은 것 같은데 밥 자체는 약간 안 남기는 기다란 쌀 같고요.
응. 너 또 왔다.
음까이.
그러니까 맛있겠다.
슈마이가 나왔어요.
어때?
이거는 뭔가 고기랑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소스가 그냥 맨밥 같달까?
응, 응. 근데 얘를 주긴 했거든, 하나를 더?
아, 그래서 음,
뭔가 같이 같이 먹는 건가 봐.
그런가 봐.
응.
맛있어요.
맛있어요? 오케이.
귀여운 숍이 있어. 근데 백 달러면은 만약에 만 팔천 원인 건데, 근데 여기 되게 천마 같은 것도 파네요.
약간 비누 냄새 같은 거.
Oh my god. 너무 귀여워.
애착 이런 이런 건가? 너무 귀여워.
비누 많이 파네요. 자기 편지지도 있어. 근데 제 감성이 아니에요.
나도 탈락입니다.
정말 좋지만 비싼 것 같아서 빨리 퇴장.
나 이런, 어머, 너무 예쁘다, 진짜 이런.
아, 그러니까 되게 도자기 진짜 그 인형들을 많이 파나 보다. 뿌이. 다시 해줘. 하나, 둘, 셋. 뿌이. 프랑프랑이 있어요. 심지어 세일 중.
봐.
저 근데 그릇을 너무 좋아하는 거 알죠?
그래. 깨지지 않겠지, 사서, 사고 가다가?
어, 그거 안, 안티티티티 프레저 그거 해자, 해야 될 것 같아. 헉, 진짜 내 감성이다, 이거 그릇.
아, 자기야 완전 니 거다, 완전.
헉, 그릇 너무 예뻐요. 이 금박을 하기가 사실 근데 이런 거는요, 제가 알기로는 그 전자레인지에 못 돌려요.
디즈니 콜라보다. 큐티 파우치.
헉, 너무 귀여워. How much? 백삼십육 달러. 내려놔.
파이널 세일이라 했잖아. 파이널 세일이라 했잖아.
그러니까. 파이널의 뜻이 뭔지 모르는 것 같은데요? Oh my god. So cute.
어떡해.
어머, 영희씨. 확실히 약간 티를 많이 마시는 나라라서 그런지 되게 예쁘다.
응. 이거 이거 삼만 구천 원인데.
잠깐만. 팟이 백팔십 달러면 괜찮지 않아?
예쁘지, 이거.
근데 팟이 내 생각보다 좀 작네.
색깔 완전 이쁘다.
응.
이거 색깔 너무 잘 뽑혔다.
저게 진짜 좀 예뻐.
맞지?
응. 아이스케어에 하겐다즈 매장이 있어가지고 들어왔고, 얘가 호지차 파르페,
호지차 파르페.
호지차 파르페랑 초콜라티에를 시켰는데, 아이스크림은 두 가지 choose할 수 있어서 초콜릿 하나랑 마차를 하나 했습니다. 우리가 사는 데는 몰 같은 게 없잖아.
음,
근데 여기 이렇게 몰이 딱 경험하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
음, 맞지?
짜잔. 먹어볼게요. 일단은 초코 한번 담가보겠습니다.
맛있지?
대박인데?
음.
자기는 무슨 초코에서 난 벨지안 초코 있거든?
나도 아마 그걸걸?
안에 초코 약간 들어있지?
응, 응, 응. 근데 여기 녹차가 진짜 맛있긴 하다, 확실히.
그래?
응.
녹차는 내가 담가볼게. 그리고 생각보다 홍콩 물가가 너무 비싸가지고 탕진하기 쉬워. 내가 많이 샀나? 근데 나 많이 산 것도 아닌 것 같은데?
막 많이 사진 않았어. 근데 좀 비싸긴 하다.
응. 응.
응.
우리 오빠가 생각했던 거보다 비싸고.
말차가 진짜 맛있습니다. 와, 부드러워.
음,
내가 좋아하는 말차 맛인데?
음, 음.
너무 안 쓰고, 하지만 또 안 쓴 것은 아니지만, 음, 대박인데?
맞아. 진하고 달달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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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당 들어가니까 너무 좋다.
음.
진짜 맛있다. 개인적으로 저는 와, 하겐다즈 맛있는데요?
자꾸 묻어, 손에. 국걸.
뚫린 거 아니야?
이게 좀 코가 흐른 것 같아.
내가 또 뜯어줄 테니까 그거는
응.
한국 인심은 원래 냅킨이 한 두세 장부터인 거 알지?
휴지 한 장만 해도 한 장만 준 사람 없다, 이거 맞지?
맞아.
어, 젤리 같은 게 들어있는데?
아, 커피 젤리인가 보다, 자기야. 호지차 젤리?
아, 그런가 보다.
나는 근데 커피 젤리 좀 난 별로 안 좋아하긴 해. 자기는? 괜찮아?
그, 우리 같이 먹었었잖아.
아, 나 사이키 쿠조호의 재난에서 커피 젤리 너무 좋아하는 거 먹어보고 했는데, 어.
어, 기대했는데, 젤리는 아무 맛이 안 나.
음,
푸딩 같은 젤리인데, 곤약 같은 느낌인데?
음.
어, 달아. 어, 달아.
자기 바나나 좋아해?
응, 내가 먹을까?
바나나, 응, 바나나 먹을래?
응. 아, 이쪽에 줄래, 그냥?
근데 저는 이게 브라우니가 안에 들어있어요.
난 시리얼.
그리고 호지차, 호지차 버전은 시리얼이 들어있습니다. 파리가,
파리 가는 식당마다 있었던 것 같은데?
응. 그냥 느낀 게 뭐냐면은, 홍콩이 웨이터, 서버들은 진짜 불친절한 경우가 많긴 하거든?
응, 응,
근데 대신 합석한 사람들이 되게 친절해.
응, 응,
알아서 도와줘, 좀.
응, 응.
아까 딤섬집에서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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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딤섬집에서도 도와주시고.
응. 오히려 너 옆에 앉으신 분이 계속 약간 이렇게 이렇게 약간 눈치 약간 눈치? 어? 약간 저거? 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아, 불안한 현지인과 약간 그런 거지.
어, 어, 어,
비빔밥에 야채를 다 따로 먹는 외국인과 그걸 불안하게 보는 한국인 마냥.
어, 어, 같이 그런 거 있으면 가만히 못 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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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홍콩이 진짜 매력적인 도시인 것 같긴 해요.
응,
그리고 되게 좀 자유로운?
맞아, 자유로운 느낌이야.
맞아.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 응?
어이,
브라우니가요, 진짜 딱딱해.
알았어.
그리고 기본적으로
응,
영어로 하면은 웬만하면 다 통하지만,
응, 응, 응.
음, 광동어를 하면 확실히 사람들이 좀 더,
맞아. 웃음기가 얼굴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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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이 자식 광동어를 공부해왔구만. 얘가 이러면서 기특해 하는 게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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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제니쿠키 사장님도 엄청 딱딱하고 약간 뭔가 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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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응, 응, 응. 일에 쩔어 있으셨거든, 제니쿠키 사장님?
하지만 이제, 어,
인사부터 이제 네이하오부터 약간 눈빛이 이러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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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 입가에 미소가 씩 올라오고 이렇게.
그래서 각 나라 갈 때마다 인사. 아, 그리고 하나 느꼈던 게, 음, 요즘은 많이 사라졌다고는 하긴 하는데, 아직까지도 살짝 중국 본토어를 쓰면은 조금 약간 째릿하는 게 있긴 있었어.
응, 음, 음, 맞아.
아까 가게에서 조금 느꼈어.
어, 어,
내가 보통화로 웨니아오 이렇게 불렀거든?
응, 응, 응.
그때는 그냥 씩 지나갔는데 내가 그냥 다시 가서 계산대에서 광동어로 얘기를 하니까 되게 엄청 친절하게 잘 챙겨주더라고.
맞아. 그때 네가 보통어 쓰고 막 불렀는데 너를 봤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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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대놓고 봤어. 곁눈질 아니고 대놓고 봤는데
맞아. 그냥 감.
어 그냥 듣고 그냥 쓱 감.
어. 물어보려고 그냥 왜냐 불렀는데 그냥 쑥 감.
진짜 신기하다.
응,
야, 싸, 싸갔어 박았은 줄 알았는데 완전 국가였음.
응, 응, 응. 응. 아니, 진짜 내가 생존 광동어를 하니까 몇 개 모르는데도 너 광동어 잘한다. 혹시 너 홍콩에서 공부하고 있니? 물어봐주고. 근데 아니 나 여행하려고 살짝 공부했어 하니까 그게 더 기특해 해주는 것 같아.
음, 음. 어때요?
대박. 완전 작가님 아닌가요?
짱.
다 먹었어.
더, 더 안 먹어요?
너무 달아.
음.
자스민티 내놔.
그러니까. 맞아. 그리고 홍콩이 진짜 일본보다도 티가 맛있다.
맞아. 피치 우롱티 먹고 깜짝 놀랐어요.
아, 피치 우롱티는 꼭 사가고 싶어요. 그리고 딤섬 먹으면서 티를 마시는데 와, 극락.
음,
나는 느끼한데 차? 좀 안 어울릴 거 생각했는데 오히려 싹 내려줘.
맞아, 맞아, 맞아.
저기 옆에 일본식 오니기리를 팔거든?
사가자.
하나에 십이 달러.
사가자.
응, 응.
컵라면 어제 먹은 거 또 사 먹을까? 아, 너무 속, 속 베릴 것 같던데, 그거 연속으로 먹으면.
그 정도로 많이 매웠어?
근데 너가 좀 위장약 때문에 어, 하나, 나 하나도 안 아팠어.
좀 살았지? 밥 먹기 전에 항상 하나씩 먹는 약인데 그래서 이미 좀 많이 들고 왔어. 너한테 빌려줄 약이 충분히 많아.
진짜?
뭐?
걔가 종류가 좀 많았거든.
음, 라면, 라면.
어.
그리고 대박. 중화권에서는 컵라면을 시키면은 젓가락을 안 줍니다.
당황했잖아.
당황했잖아. 포크를 줍니다. 저 분명히 筷子 젓가락을 달라고 했는데 포크를 받았어요.
맞아.
그래서 그냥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아, 중화권에서 인스턴트 누들을 먹을 때는 우리 보통 젓가락 안 써? 이래가지고 그게 그냥 문화다 싶었습니다.
우리 그 편의점 보이가 우리한테 젓가락 포크 줄 때도 약간 뭐랑 뭘 하면서 주긴 했어. 약간 그게 약간 젓가락이 아니라서 그런 느낌이었을까?
음, 제 입에는 그렇게 막 엄, 달긴 한데 그렇게 달진 않거든요? 근데 브라우니가 너무 딱딱해가지고 목 넘김이 조금 목 맥혀요.
얼려놨나 보다.
음, 어, 우리 되지런하게 사실 먹으려고 했는데 홍콩 물가가 너무 비싸가지고 <laughs> 하루에 두 끼씩밖에 못 먹고 있습니다.
맞아.
일정대로 세 끼를 못 먹고 있어. 等一下.
응.
바로 옆집에 있는 하나무스비. 이건 되게 많이 있는 집 같은데 먹고 보고 싶어요. 하나에 십이 달러면은 나쁘지 않은 가격인 것 같아. 그치? 근데 우리가 아, 중국어를 한자를 읽을 수 있을지. 옆에도 케이크 가게야. 근데 저기 점점점다리 저 오리들은 뭐지? 귀여워.
어, 저거 뭐야? 초콜릿인가 봐.
어.
하나에 삼십오 달러인데?
하나에 삼십 달러? 오니기리가 십이 달러인데 초콜릿이 하나에 삼십 달러?
미니소가 되게 잘 돼 있다.
이것도 있다.
뭐예요? 보여주세요.
응.
와, 너무 귀여워요.
근데 얘는 약간 벨벳 제품인데?
벨벳인데?
맞지?
벨벳이면은 파우더 아니에요?
파우더용으로 써야겠다.
이게 쿠션 그거 같은데.
어, 이게 이제 그것만 있는 것 같고. 근데 얘는 십 달러가 더 비싸.
No no, 놔.
응. 피규어를 좀 보고 싶어.
피규어요.
네.
역시 우리는 혼모노기 때문에. 아, 자기가 쓰는 빗 같은 걸 판다.
어. 아, 맞네, 맞네. 뚫려있네. 약간 볼륨 할, 필드?
헉, 스파이 패밀리. 야냐?
아니야.
아니야.
귀엽다.
귀여워요.
치카와 갇혀있어.
치카와야.
치카와야.
우리가 열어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맛이 괜찮나요?
내가 한번 내가 소스 없이 일단 골라도 아까는 살짝 만졌다가 너무 뜨겁더라.
어. 사장님이 진짜 대단한 거임.
어.
그럼 사장님 성격 좋으시다.
음.
하지만 우리도 성격이 좋아.
Good guy and good girl.
솥밥?
고기에 약간 향이 나는데?
샹차이?
향차이는 아니야. 뭔가, 뭔가 향신료 느낌? 살짝? 나는 느낌이라서.
별로야?
나는 괜찮긴 하거든?
나 샹차이만 아니면 괜찮은데?
향차이는 아니야. 향차이는 아니고, 밥, 밥은 이 밑에 약간 누룽지처럼.
네. 네. 아, 고소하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